테크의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테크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2023년 9월 28일 새벽 2시에 진행된 2023 메타 커넥트 이벤트에서 메타 퀘스트 3가 발표되었습니다. 전작 퀘스트 2가 2020년 10월 출시되었으니 딱 3년 만에 후속작이 나온 것이며 고급형 모델인 퀘스트 프로 기준으로 보면 1년 만에 신제품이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 및 사전 예약과 관련된 내용은 조금 이따가 정리해 보기로 하고 먼저 주요 스펙과 특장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두뇌에 해당하는 모바일 AP는 퀄컴 스냅드래곤 XR2 2세대가 시리즈 최초로 탑재됩니다. 전작 대비 2배 가까이 GPU 성능이 향상되며 고사양을 요구하는 앱을 구동 시 상당한 성능 향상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신 팬케이크 렌즈가 탑재되며 110도에 달하는 넓은 수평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이는 1년 전에 공개된 하이엔드 기기인 메타퀘스트 프로보다 더 넓은 FOV 수치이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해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메타퀘스트3 해상도는 약 200픽셀 정도 늘어나면서 PPD가 25까지 올라왔습니다. 전작 퀘스트2가 20, 퀘스트 프로가 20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충분히 체감 가능한 수준의 화질 차이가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램 용량이 8기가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퀘스트 프로에 적용된 12기가 램보다 낮은 수치인데 원가 절감이 급나누기 차원에서 전략적 책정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용량은 128기가, 512기가 이렇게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되는데 128기가, 256기가 제공되었던 전작 대비 스토리지 갭이 한층 더 커졌습니다. 하지만 스토리지에 따라 램 용량을 차등 적용하는 급나누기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128기가 모델을 구매하는 게 무난할 것 같습니다. 다만 고용량의 게임을 standalone으로 구동하고 싶은 유저라면 512기가를 구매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무게는 스트랩이 장착된 본체 기준으로 퀘스트3가 515g입니다. 전작 퀘스트2가 506g이었으니 약 9g 정도 증가한 것입니다. 하지만 스펙 업그레이드를 감안하면 상당히 선방한 수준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 프로 같은 경우 무려 722g에 달해 휴대성과 착용감에 있어 논란의 중심이 된 적이 있습니다. 또한 두께가 무려 40% 정도 얇아졌기 때문에 실사용 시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바로 pass-through입니다. 여기서 pass-through란 HMD를 착용한 상태에서 외부 카메라로 바깥 환경을 보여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퀘스트2의 경우 흑백 3D 방식으로 제공되었고 퀘스트 프로의 경우 흑백과 컬러 중간 수준의 중컬러 3D 방식을 제공했습니다. 드디어 퀘스트3에서 컬러 3D 방식을 제공하기 때문에 한 차원 높은 진정한 pass-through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혼합현실이란 표현이 유독 강조된 것도 이와 같은 역대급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메타퀘스트3의 북미 출시 가격은 128기가 499달러, 512기가 모델이 649달러입니다. 고가 논란이 있었던 퀘스트 프로 대비 절반 수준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지만 퀘스트2 대비 200달러 정도의 가격 인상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스펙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충분히 용납될 수 있는 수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 출시 가격은 128기가 모델이 69만원, 512기가 모델이 89만원으로 1300원대 중반대까지 올라버린 현재 환율과 비교해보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10% 내외 tax를 포함하지 않았다는 점을 생각하면 국내 출시 가격 책정은 괜찮은 수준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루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메타 홈페이지와 국내 오픈마켓으로 이루어지는데 전자의 경우에는 이중 환전 수수료가 더해지기 때문에 체감 비용이 좀 더 높아집니다. 후자의 경우 11번가, 하이마트, SSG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무상 AS 6개월이 추가되어 총 18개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충전 거치대 또는 head strap with 배터리 중 하나를 구입하게 되면 33% 할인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은 SSG에서 생일 쿠폰 10%와 상품권 3% 추가 할인을 받는 것입니다. 저 뷔티크 같은 경우 여기에 해당이 되어 메타퀘스트3 128기가 본체와 head strap with 배터리 액세서리를 합쳐 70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이 제품을 수령한 후 언박싱부터 사용기까지 다양한 콘텐츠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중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